뭐 하는 사람인데요? 이 일을 하기 전에는 공구상을 단순히 상인이라고만 생각했다. 가게 문을 열고 물건을 pegboard에 진열하고 손님이 오면 요청하는 공구를 주고 값을 지불받는 그런 사람이라고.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단순하게 여긴 탓에 관심이 별로 없었던 것 같다. 아버지가 하시는 일? 공구 판매하세요. 누가 질문이라도 하면 그냥 여기까지만 말했었다. 그런데 내가 직접 공구를 판매하고 보니 공구상은 단순히 공구 산업용품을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. 물건을 파는 과정 안에서 구매자와 꽤 밀도 있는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졌고 이에 따라 공구상도 단순한 상인이 아닌 전문적인 면모를 보여야 했다.